당신 진짜 애들 학원 좀 그만 늘리라고 했지? 뭔 소리야. 애들 학원은 늘려야 된다니까? 왜 늘리지도 못하게 하는 건데? 애들이 힘들어하는 거 안 보여? 당신 진짜 내가 그만하라 그랬지? 아, 진짜 그놈의 학원 학원. 이럴 거면 이혼해. 그래, 이혼하자고. 언니, 엄마랑 아빠 이혼하시면 우린 어쩌지? 야, 괜찮아. 뭐 저런 거 한두 번 봐. 어차피 아빠 이혼하려고 새 집까지 구해놓고 우리 거기에 짐도 다 옮겨놨잖아. 그건 그렇지만 그냥 우린 잘 살기만 하면 되는 거야. 알았어. 암튼 이제 여기가 너희가 살 집이란다. 진짜요? 아, 됐다 크다. 암튼 여기서 사이좋게 지내렴. 알았지? 네, 아빠. 아빠도 이혼 소송 끝나면 이 집으로 들어올 거란다. 당분간만 혼자 살렴. 아, 언니 방에는 강아지가 있을 거야. 가끔씩 강아지 거실에다 놓기도 해보고. 그래, 우리 오월이 방에도 놓아봐. 알았지? 사월이가 오월이랑 강아지 잘 부탁한다. 네, 아빠. 그래, 아빠 가볼게. 옷이 언니 방에는 많을 텐데. 사월이가 오월이 옷 좀 사다 주거라. 많이 없을 거야. 네. 그럼 이 아빠는 가본다. 언니, 그럼 이제 우린 뭐 해? 음, 당연히 방 구경 가야지. 얼른 가보자. 여기가 언니 방인가 봐. 되게 잘 꾸며졌는데? 어. 강아지가 저기 있어. 강아지야, 안녕. 에휴, 언니 방에 언니 방에 뭐가 이렇게 많아? 심지어 옷도 많잖아. 내 방에는 별로 없다고 하셨는데. 언니, 내 방 한번 가보자. 약간 불안해, 내 방은. 괜찮을 거야. 만약 덜 꾸며져 있으면 언니가 꾸며주면 되지. <laughs> 여기가 네 방 같은데? 에휴.
옷장에도 옷이 몇 개밖에 없어. 그래, 그럼 지금이라도 옷 사러 가자. 출발! 자, 여기서 네가 원하는 옷을 골라보는 거야. 우와. 음, 이건 약간 잠옷 같은데? 그래, 그럼 그거 살까? 이 곰돌이 티셔츠 너무 귀엽다. 그럼 그 두 개도 사자. 이 모자 나한테 어울릴 것 같지 않아? 그러네. <laughs> 동생아, 일단 이거 입어. 이 옷 나한테 너무 어울린다. 캬, 이런 옷 고르는 쾌감. 이 코트도 한번 입어볼까? 너무 찰떡궁합이다. 여기 있는 양말도 한번 신어보고 신발도 신어봐야지. 가방은 왜 안 꺼내지지? 할 수 없지. 가방은 나중에 사고. 동생아, 오늘 쇼핑은 이 정도만 하자. 지금 내가 아휴, 여기 이렇게 옷을 좀 잔뜩 넣었어. 여기에 내 옷도 들어가 있으니까. 이 모자는 내가 쓰고 갈래. 그래, 결제하자. 그렇게 두 자매는 부모님의 이혼의 여파로 슬픔을 쇼핑으로 달랬다는 전설.